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갑자기 추워졌다가 이제 기분 좋은 가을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다만 날씨와는 상관없이 투자만 봤을 때는 이번 달에도 자산 배분 안 하고 국내 주식을 개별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작년 코로나 이후부터 올해 칠월까지는 이상한 투자 말고 어느 정도 투자 방식의 원칙이 있고 그걸 지킨 분들은 비교적 쉽게 수익률을 올렸을 것 같은데 팔월부터는 안 그렇죠. 그런데 이게 원래 시장입니다. 지지부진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오를 때는 확 오르고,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을 해서 내 계좌를 지키고 투자 시장을 떠나지 않아야만 상승기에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역시 개미는 안 돼, 공매도 때문이야 그러면서 그냥 나갔다가 다시 남들 수익률 좋을 때 뒤늦게 들어와서 늦게 들어온 만큼 더 먹어야지 그러면서 테마주 쫓다가 홀라당 날리고, 그동안 그런 투자 많이들 하셨을 텐데요. 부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 포트폴리오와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제가 계속 밀고 있는 조엘 그린블라트의 마법 공식에 대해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달 제 자료를 이용해서 마법 공식에 해당하는 종목을 골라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은 계속 저는 심플하게 가고 있습니다. 동적 자산 배분이라고 해서 자산류를 몇 가지로 구분하고 그들 중에 가장 모멘텀이 좋은, 즉 최근에 가장 분위기가 좋은 이티에프들로 투자하는 방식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에도 정말 뛰어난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 중에 유튜브도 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조만간 연금저축 관련해서 제가 최근에 감탄한 방식의 이티에프 운용 방법을 연구하신 그 당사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을 모시고 여러분께 그 방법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좀 더 부지런해야 되는데 그, 그 물리적으로 지금도 한계라서 일단 십일월 달만 지나면 좀 수월해지니까 그때부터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제 방식도 그렇고 동적 자산 배분도 그렇고 사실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나 또는 뭔가를 자꾸 샀다 팔았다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귀찮으신 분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 티디에프라는 것을 소개해드립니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의 약자로서 생애 주기에 맞춰서 운용기관에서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과 채권, 예금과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조절해주는 일종의 펀드 상품입니다. 어, 미국의 경우 사공일 케이 계좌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퇴직연금 계좌 같은 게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여기에 계속 적립식 투자해서 은퇴 시에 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십일억 정도 되죠. 인증샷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게 유행인데요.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 노인빈곤율 일 위인 우리나라랑 굉장히 비교되죠. 미국이 급여가 세서 그러냐? 아닙니다. 우리가 퇴직연금 같은 거 전혀 건드리지 않아서 십 년 동안 총 누적 수익률이 팔 퍼센트 이럴 때 여기는 이러한 투자를 통해서 훨씬 높은 수익률을 쌓은 겁니다. 시간과 복리의 마법이죠. 실제로 미국은 이러한 티디에프만 천조 원 이상 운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 육조 삼천팔백억 규모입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용사별 티디에프 상품들도 소개해드립니다. 보시는 요령은 티디에프 다음에 숫자들이 붙어있죠. 이공이오, 이공삼공, 이공삼오 이런 식으로요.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 년부터 투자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 은퇴 예정, 이천삼십 년 은퇴 예정 뭐 이런 겁니다. 보시면 이공사오가 일 년 수익률이 가장 높죠. 왜냐하면 이천사십오 년 은퇴 예정자들을 가정한 거다 보니까 장기간 상품으로서 주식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런 식의 상품들도 나와 있으니까 제발 퇴직연금 디씨형이나 개인연금저축 불입하시면서 세액공제 받는 것에만 만족하지 마시고 꼭 굴리시길 바랍니다. 지난 구월에 미국장 조금 떨어지더니 다시 올라왔죠. 저는 몇 년 전 경영학 박사까지 하고 현재는 컴퓨터공학 석사과정에서 블록체인을 세부 전공으로 논문 쓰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개발도 하고 있고요. 분석이 아니라 직접 이쪽에서 기술을 맛보니까 부채로 인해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미국, 뭐 이런 경제학적인 개념이 아니어도 기업들의 기술 같은 것들만 봐도 미래는 미국이 지배할 수밖에 없는 게 명확하다고 보입니다. 단기간에는 어떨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 미국 시장에 투자 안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장기간 투자할 연금 계좌만이라도 꼭 해외 쪽 비중을 좀 많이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런 기술과 관련해서 정말 세상을 바꿀 기술들에 대해서도 조만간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제 연금 계좌는 이 점 삼육 퍼센트 수익이네요. 올해 누적 수익률은 십팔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현재 제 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적용하고 있는 퀀트 전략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마법 공식에 모멘텀을 적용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모멘텀은 계속 연구 중이라서 아직 공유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quant가 되었건 지수투자가 되었건 기본적으로 자산배분 전략 위에서 운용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가상자산들에도 일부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건 계좌에 안 나오다 보니까 이 표에는 표시를 안 했는데요. 이렇게 저처럼 금이나 금, 은 같은 헤지용 자산에 자산 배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상한 잡코인 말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정도에만이라도 일부씩 투자해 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비트코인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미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선물 투자 이티에프도 나왔고 세계에서 인정한 투자 자산이죠. 그런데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을 전공하면서 이쪽 생태계를 공부하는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더리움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그냥 코인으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웬 플랫폼이냐 뭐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는데요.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그리고 왜 이더리움이 좋은 투자 자산인지, 어, 이런 것들, 블록체인과 관련된 투자, 뭐 엔에프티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투자에 대한 영상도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기존에 퀀트 투자 쭉 해오시는 분들이라면 몰라도 처음 퀀트 투자 접하시는 분들은 퀀트 한두 번 해보고 에이 안 되네 하고 지속하기 힘들 수도 있다고요. 저는 퀀트 투자를 하지만 절대 quant만을 믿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미국의 대형 기관들에서 하는 초단타 대응하는 로직을 가지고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동으로 사고 파는 quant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전체적인 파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즉 시장이 유지가 되면서 박스피다 뭐 이런 장이면 중간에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겠지만 주식시장 자체가 하락하는 상황이라면 제가 소개해드리고 또 대부분의 일반 개인들이 투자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어, 퀀트 투자 역시 용쓸 재주가 없습니다. 그냥 같이 다 떨어지는 겁니다. 소형주 효과 때문에 오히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식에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자산배분 전략의 일부를 quant를 섞어서 투자하시면 진짜 편안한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지수 추종하는 투자 방식보다 더 액티비티 하면서 재미도 있어요. 이번 달에 저는 이 점 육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죠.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코스닥도 마이너스 일 점 영구 퍼센트. 미국장에 투자하는 연금 계좌 수익률보다 좋았으니까 진짜 선방한 거죠. 제 주식 비중들 중에 quant로 돌리는 국내 주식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본격 상승장에서 quant 비중을 확 실어도 늦지 않으니까 당분간은 지난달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황 보면서 최대한 지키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십일월부터 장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올해 수익률은 이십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지난달에 십칠 점 육삼 퍼센트에서 좀 올라왔습니다. 코스피는 올해 일 년간 연초 대비 삼 점 삼팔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저희 아이 계좌 수익률인데요. 역시 제가 굴려주고 있고 기준일이 일월 칠일부터라서 좀 다르긴 합니다만 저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거의 전고점을 회복했네요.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니까요. 저희 아이 계좌 보면서 저도 반성을 많이 합니다. 제 아이 계좌가 어찌 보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원칙을 지킨 투자예요. 아무래도 금액이 소액이다 보니까 이게 철저히 지켜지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저 역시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순간순간 매매 유혹에 빠집니다. 아무래도 금액이 훨씬 크니까요. 제 아이 계좌에 비해서요. 그 결과 비슷한 수익률로 가던 제 계좌와 아이 계좌 수익률이 거의 구 퍼센트 가깝게 제 수익률이 더 떨어진 거죠. 중간에 손을 대니까요. 그래서 내 계좌도 그냥 아이 계좌 투자해 주듯이 해야 한다는 진리와 같은 생각을 볼 때마다 되새깁니다. 자녀분들 계좌 투자해주고 계신 분들 계시면 저처럼 아마 뜨끔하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법 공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엘 그린블라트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고담 캐피탈의 운용 수익률 연간 사십 퍼센트는 당연히 마법 공식으로 운용한 거 아닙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그 큰 금액을 운용하면서 매년 사십 퍼센트씩 먹을 수 있다면 말이 안 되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같은 일반 개인에게 마법 공식보다 더 편하고 쉽게 써먹을 수 있는 원칙 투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삼 분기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상위 종목과 수익률입니다. 참 안타깝죠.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순매수 십 위까지 다 마이너스입니다. 보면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 삼 분기 투자 심리도 많이 꺾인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건데요. 우리가 투자하기 좋은 주식이 뭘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카카오 다 좋은 기업들이죠. 그런데 투자하기 좋은 주식일까요? 아니, 좀 더 확실하게 이야기해서 지금, 지금 현재 투자하기 좋은 기업일까요? 우리가 해당 기업을 분석해서 정말 내 회사다 생각할 정도로 잘 알고 장기간으로 보고 투자한다면 좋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고 정말 대박치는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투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은 극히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포함한 대부분은 그냥 시류에 휩쓸려요. 그러면서 뇌동매매를 하는 거죠. 기업들을 분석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법 공식 같은 투자 원칙을 이용하는 겁니다. 돈 잘 벌고 저평가된 기업들을 찾아보는 거죠. 조엘 그린블라트는 책에서 바로 이렇게 돈 잘 벌고 저평가된 주식을 사라고 합니다. 제가 매달 올리는 이 컨텐츠의 취지가 그러하죠. 사실 어느 기업의 주가가 올라갈지 모릅니다. 다만 우리는 추측하는 거죠. 돈 잘 버는데 저평가된 기업들은 그렇지 않은 기업들에 비해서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더 높지 않겠어? 이렇게 하면서요. 그래서 그걸 나름 리스트화합니다. 점수가 일 등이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더 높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십에서 오십 종목까지 사서 걸려라 하는 거죠. 저는 이렇게 돈 잘 버는 것의 지표로 알오에이를 적용합니다. 또 저평가된 기업의 지표는 퍼를 적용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쉬운 지표들이죠. 이 그래프는 제 자료를 이용해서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가 온 시점 바로 전인 이천칠 년 중반부터 최근 코로나 뻥튀기가 있었다 보니까 코로나 충격 이후 코스피가 원상 회복을 한 시점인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시가총액 하위 이십 퍼센트 종목들을 대상으로 마법 공식을 적용한 겁니다. 최근까지 다 넣으면 수익률이 너무 뻥튀기가 돼서요. 사십 종목 투자 시 연간 복리 수익률 이십 점 영삼 퍼센트 나왔네요. 이 수치만 보면 굉장히 좋은 것 같죠. 그런데 아래 엠디디, Max Drawdown이라고 해서 전고점 대비 최대 낙폭률을 보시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같은 전략으로 열 종목만 투자할 경우 무려 마이너스 칠십이 점 육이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코스피나 코스닥보다 더 큰 낙폭이죠.
이거 제가 장담하는데 절대로 이대로 못 버팁니다. 코로나처럼 순식간에 이런 상황이 닥치느냐? 아닙니다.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러한 전략과 방법은 절대 만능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계속 이렇게 투자했을 때 제법 예쁜 곡선이 나오죠. 수천 번 backtesting을 돌려봤을 때 사실 수익률을 좋게 하려면 무조건 backtesting 기간을 늘리면 됩니다. 여러분이 backtesting을 직접 돌리신다면 정말 주의하실 것 중에 하나가 생존 편향이라는 겁니다. 생존 편향이라는 것은 현재 살아있는 데이터들로만 backtesting을 함으로써 과거 없어진 기업을 만약 투자했다면 쫄딱 망할 것을 고려치 않는 걸 말합니다. 제 프로그램의 backtesting 결과는 그 생존 편향을 없앤 결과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가장 최근의 backtesting 결과도 잘 보셔야 됩니다. 올해 잘 먹히는 전략을 적용해야 되겠죠. 물론 제가 테스팅하고 계속 돌리는 전략들 중에 이 전략보다 우수하고 엠디디도 낮은 전략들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걸 제가 드리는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적용하려면 너무 어려워서 그냥 마법 공식만 말씀드립니다. 이번 시월까지 사십 종목 투자할 경우가 가장 수익률이 좋았고 칠월 중순 전고점 이후에 어, 상당 부분 회복이 되었군요. 어, backtesting 결과 이 마법 공식으로 올해 계속 사십 종목을 투자했다면 오십일 점 영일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 젠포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무료 backtesting 해보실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중요한 게요. 자산배분 투자나 제가 올려드리는 이런 quant 투자를 하실 때 사실 핵심은 바로 rebalancing이라는 작업입니다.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rebalancing을 정말 힘들어 하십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올려드린 엑셀로 해보실 수 있는데, 이분들은 엑셀을 다뤄야 한다는 것 자체가 장벽이라는 것도 제가 이 진행을 해보면서 알게 됐습니다. 현재 제 quant 컨텐츠를 웹 서비스 형태로 제작 중인데 그 부분에서 rebalancing을 어떻게 하면 쉽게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달 제 자료는 영상 하단에 제 블로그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 거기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달 자료를 가지고 한번 마법 공식 뽑아보는 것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블로그의 엑셀 자료를 보시면 상단서부터 나오는 것이 시가총액이 하위에서 어, 높은 것 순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참고로 금융주나 어, 지주회사들은 없습니다. 뭐 일부 지주회사가 조금 들어가긴 하는데 좀 구분상의 오류인 것 같고요. 이렇게 제일 밑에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per 피비알 영업이익에 대해서 좀 필터링을 해줘야 돼요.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per를 클릭을 하시고 우리가 일보다 큰 기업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보다 같거나 작은 기업을 삭제를 해주면 되겠죠. 숫자 필터 두시고 작거나 같음을 선택하고 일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피이알가 마이너스 이런 기업들만 우리가 삭제를 해줘도 마이너스 난 기업들은 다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나는 기업들에다가는 투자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우클릭하시고 행 삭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쭈루룩 다 날아가요. 피이알 다시 누르시고 필터 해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시 뜹니다. 피비알도 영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음을 선택하셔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한 기업이 뜨네요. 뭐 이름 보지도 않고 그냥 행 삭제합니다. 피비알도 역시 필터 해제. 그리고 영업이익은 조금 앞쪽에 있습니다. 여기 영업이익 있죠? 영업이익 역시 숫자 필터 누르시고 작거나 같음 영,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영업 손실인 기업들이 떠요. 그래서 영업 손실인 기업들도 다 삭제를 해줍니다. 행 삭제. 영업이익 누르시고 필터 해제 눌러주시면 이렇게 기업들이 다시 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로 할 일은 시가총액이 하위 이십 퍼센트인 기업들을 먼저 골라내는 거예요. 일, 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선택하고 요 우측 하단에 점을 더블 클릭하시면 시가총액 순서대로 일 등부터 몇 등까지 쭈루룩 나올 거예요. 그러면 맨 밑으로 내려보자면 삼성전자가 천삼백십팔 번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계산기를 하나 띄워서요. 천삼백십팔 개의 기업이 있는데 하위 이십 퍼센트의 기업을 고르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백육십삼 점 육 개의 기업을 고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백육십사 등 이후서부터 삭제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고르셔서 이백육십오 등, 이백육십사 등까지 삭제를 해주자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쭉 올라가셔서 이제 세 번째로 작업해 주실 것은 피이알 순위 그리고 알오에이 순위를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피이알 부분으로 가셔서 요 앞에다가 대고 우클릭하시고 삽입 버튼, 삽입을 한 세 번 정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열 부분 위에다가 피이알 순위라고 입력하시고요. 그 옆에는 알오에이 순위 그리고 전체 뭐 총 합계라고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피이알 순위는 피이알가 낮은 것부터 정렬을 할 거예요. 피이알을 클릭을 하시고, 어, 오름차순 정렬 이렇게 하면은 낮은 것부터 뜨죠. 그러면 일, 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선택하시고 우측 하단 더블 클릭. 그러면 피이알가 좋은 기업서부터, 즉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서부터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점수가 번호가 매겨져요. 그리고 알오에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오에이 가셔서 내림차순 정렬하시면 알오에이가 높은 기업들서부터 정렬이 되겠죠. 역시 일 번, 이 번 입력하시고 더블 클릭 하시면 이런 식으로 쭈루룩 나열이 됩니다. 총 합계는 는 하시고 플러스 이렇게 피이알 순위 선택하신 다음에 더하기 버튼 누르시고 알오에이 순위 는 하시면 전체 총 합계가 뜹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로 오름차순 정렬 해주시면 좋은 애들서부터 이 순위 자체가 좋은 기업들서부터 쭈루룩 뜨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맨 앞으로 오셔서 여기다가 번호를 매기는 거예요. 일, 이 이런 식으로 매긴 다음에 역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우리가 만약에 이십 종목, 삼십 종목, 사십 종목, 오십 종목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 그럼 얘들을 가지고 똑같은 비율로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여기 제가 그냥 얼핏 딱 봐도 뭐 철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이십 종목을 투자를 한다고 쳐요. 근데 거기에서 한 여섯 종목이 철강이 들어간다고 하면 그거는 제대로 된 분산 투자가 아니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뭐 최소한 뭐, 뭐 같은 종목이 많이 겹치는 것은 최대한 좀 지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기준을 예를 들어서 나는 전체의 어, 십 퍼센트보다 넘지 않겠어, 또는 뭐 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겠어, 어떤 특정한 섹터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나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 지금 현재 제 자료는 개별 재무제표라는 거, 흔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연결 재무제표가 아니라요. 조금 더 소형주의 특성, 그 개별적인 기업의 특성에 조금 집중을 하려고 저는 지금 개별 재무제표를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 자료에서 파악하지 못한 부분, 특히 주식 숫자 관련해서 이게 이제 분기 중간에 움직인 거는 제가 현재 제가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 특성상 캐치가 안 돼요. 매일매일 그 주식수는 캐치가 안 되는 거라서 요거는 제가 조금 이제 수정해 나가야 될 부분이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뭐 무상증자나 액면 분할이라든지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그거는 지금 여기 뭐 퍼라든지 이런 주가 기반으로 되는 그 평가지표 같은 경우는 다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주식수 같은 거 조금 주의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 달 영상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